이쪽에도 송담 있는 거 다.
어, 찍고 있어. 그 저 끝까지 다 하는 거야? 메, 맨 위까지? 이거 무게가 한, 좋게 한 이십, 십 킬로그램?
아니, 하나에 삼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여기 하나에 삼십 킬로그램? 이게 뿌리에서부터 제일 높이까지.
뿌리 현에
이게 컨셉이 이거야. 한라산 송담 채취 과정. 컨셉이 그거야. 이렇게 가지고 작업하는 거야? 오케이.
그거 여기서 나오고 있어, 계속. 끊, 끊겼어.
자, 이게 송담 껍질입니다. 껍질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외피는 이, 이, 이 지금 비바람이 맞아가지고 이 송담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두꺼워지는 거고요. 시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래 뗐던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거는 이제 내피인데, 이 안에 내피가 이제 우리 그 가래 천식이라든가 이런 기관지염, 기관지에 좋다고 하는 게 요, 요 내피입니다. 이게 손으로 만져보면 미끈미끈하고요. 한번 직접 한번 손으로 만져보면 미끈미끈합니다.
예, 미끈미끈하네요.
예.
예.
하고 요, 요 그래서 이거를 벗길 때는 이것만, 이런 것들만 벗기는 겁니다. 내피는 놔두고 요 밖에, 밖에 것들만 벗깁니다. 벗겨서 말리면 좀 약간 갈색빛이 나는데, 이제 대뿌리에서 우리 뿌리가 크다고 할 수 있는 대뿌리입니다.
너 맑은 향기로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이런 거는 이제 송담 여기나 집, 집 빌려서
어느새 내 안에 깃든 너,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
이 줄기보다 뿌리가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송담이 좋은 이유 중에 첫 번째로 얘기할 때는 이, 이 담쟁이가 그 끈끈한 그 생명력이 강한데, 이, 이 높은 나무를 타고 올라가면 돼요. 타고 올라가면서 이제 그 너무 높으면 양분이 흡수가 안 되면 소나무에 뿌리를 박아서 먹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이게 나무가 힘들어요. 송담이, 나무도 힘들고 송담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뿌리를 많이 옆으로 펴는 거야. 양분을 많이 흡수하려고. 그래서 이, 이 해서 보면 줄기보다도 뿌리가 더 넓고 방대하게 뿌리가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뿌리 캐는 게 더 힘들죠. 땅에 딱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네가 보고 있으면 그늘진 내 맘에
물론 이거 캐는 것도 다 캔 게 아닙니다. 저기 지금 보시면은 남아있던
밝은 힘이 된다고.
이렇게 다 놔뒀는데.
너 맑은 향기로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어느새 내 안에 깃든 너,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
난 너에게 의지해. 내게 웃어달라고 마음 안아달라고.
나는 너에게 꿈을 꿔 같이 걸어보자고 희망 보여준다고. 너 맑은 향기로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어느새 내 안에 깃든 너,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 너 맑은 향기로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어느새 내 안에 깃든 너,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 너는 내게
맑은 향기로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웅크린 나를 어루만져주네. 어느새
내 안에 깃든 너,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
나이고 싶어.
나이고 싶어.
너의 꿈속에
나이고 싶어.